사백 미터 허들 선수권 남자부 결승전 참가 선수 소개해드리죠. 일 레인 조선대학교 윤성현.
삼 레인 이종호 성결대학교, 사 레인 임찬호.
자, 선수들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 레인의 성균관대학교 송동익 선수고요. 삼 레인 성결대학교 이종호.
장지용 광주광역시.
자, 이 선수죠.
칠 레인 박종환.
자, 이어서 사 레인 정선군청 임찬호 선수입니다.
팔 레인 박현빈.
오 레인에서 준비합니다. 진천군청 황현우.
종별 선수권대 금메달리스트입니다. 황현우 선수.
예. 육 레인 광주광역시청 장지용.
네, 종별 선수권 동메달리스트고요.
칠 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종원.
고등학교 챔피언 박종원.
마, 마지막 팔 레인 울산광역시청 김현빈.
김현빈 선수는 케이비에스 배대 동메달리스트고요.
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금메달 따고 또 어떤 선수가 어떤 기록을 수립할런지. 자, 임찬호 선수가 한국 기록에 또 도전을 합니다.
한국 기록은 사십구 초 팔영.
임찬호 선수는 사 레인에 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사백 미터 허들 선수권 남자부 결승전. 자, 임찬호 선수의 기록도 또 기대가 되고요. 선수들이 첫 번째 허들 뛰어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자, 선수들의 페이스가 어떨까요? 사 레인의 임찬호.
자, 오 레인의 황현, 저, 황현우. 자, 사 레인의 임찬호, 오 레인의 황현우.
네, 황현우 빠르네요.
자, 황현우가 더 빠르죠.
자, 황현우 선수가 조금 더 빠릅니다. 진천군청 황현우. 자, 황현우 선수가 일단 선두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별 선수권 금메달리스트 황현우.
예.
네, 그리고 이 종목의 지존 임찬호.
자, 이제 두 선수 거의 비슷하게 뛰어넘었고요.
자,
이제 남아있는 허들은 두 개. 자, 그리고 네, 임찬호 밀고 나옵니다.
자, 임찬호 선수가 조금 앞서 나옵니다.
임찬호 선수가 이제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쭉쭉 뻗어나옵니다. 임찬호 결승선을 향해 달려갑니다. 자, 진천군청 그리고 정선군청.
아,
자, 임찬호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군요.
자, 오십 초 칠일로 봤는데,
네.
자, 홈그라운드 정선군청의 임찬호 선수가 어, 천육백 미터 믹스 릴레이에서 이관왕을 차지했거든요.
네.
자, 칠 일이 맞네요. 오십 초 칠일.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황현우 선수, 진천군청의 황현우 선수가 은메달이었고요. 울산광역시청의 김현빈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자, 박종원 선수도 잘 뛰었어요.
네.
선배들하고 뛰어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임찬호 선수는 올해 시즌 베스트 기록이 오십 초 칠삼, 나주 실업 육상대, 그리고 여수 실업 육상대 두 개의 금메달을 땄었는데, 자, 오늘은 기록을 조금 단축을 했습니다.
예.
자, 김동주 감독도 축하를 드리고요. 자, 임찬호 선수는 어쨌든 대회만 나오면 <laughs> 한국 기록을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기록 차이가 별로 나지 않기 때문에. 자, 오늘도 아쉽게 한국 기록은 깨지 못했지만은 또다시 올해 시즌에 세 개의 금메달을 만들어냅니다.
예. 자, 올해 세 번째 금메달, 이제 임찬호의 앞에는 삼십사 년 된 한국 기록 사십구 초 팔영의 기록만이 남아있습니다.
자, 임찬호 선수와 황현우 선수의 이 맞대결. 황현우 선수가 사실 직선주로 들어올 때까지는 조금 더 빨랐는데 임찬호 선수가 막판에 역전을 시켰습니다. 자, 사 레인에서 좋은 경기를 보여줬던 정선군청 임찬호, 홈그라운드에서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이어서 또 하나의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죠. 임찬호 선수.
한국체육대학교 사 분
자, 들어오면서 또 우승 확정 세레머니까지.